팔 개국이 참가한 KOD 스트릿 댄서 월드컵의 우승 일 순위는 바로 한국팀입니다. 미국에서 처음 열리는 이번 대회는 대한민국 최고의 실력을 자랑하는 열다섯 명의 댄서가 출전합니다. 김경일 기자가 한국팀 선수들을 만나봤습니다.
음악이 시작되자 한국 스트릿 댄서들은 popping, locking, 비보이, 힙합 등의 화려한 춤을 선보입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KOD 스트릿 댄서 월드컵에 출전한 한국팀은 지난해 시월 대한민국 최고의 댄서들을 선발하는 경합에서 뽑힌 한국을 대표하는 열다섯 명의 댄서들이 십만 달러의 우승 상금이 주어지는 KOD 스트릿 댄서 월드컵은 중국 베이징에서 매년 이어오다 십 회째를 맞아 처음으로 미국에서 열립니다. 팔 개국이 참가한 이번 대회는 popping, locking, 힙합, 비보잉 네 가지 각 장르별로 나라를 대표하는 댄서들이 배틀을 펼치게 됩니다. 한국 댄서팀은 세계 무대에서 우승과 준우승 등 최상위권에 올라있는 팀으로 라이벌은 없다며 이번 대회도 우승하러 왔다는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한국팀이 우승에 목마른 이유는 미국이나 유럽 지역은 춤이 평소 생활에 가깝다면 한국은 춤을 배우고 싶은 사람은 교육을 통해 성장하는 경우가 많고 부정적인 인식을 갖고 있어 이를 변화시키기 위해 더욱 노력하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댄스가 산업적으로도 발전을 하고 있고 또 저희가 어, 외국에도 많이 초청을 되고 그걸 통해서 지금은 어, 열심히 해 나가고 있으니까 그런 우려들이 조금씩 불식되면서 지금은 어, 학원이라든지 학교라든지 이런 교육도 시작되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인식 바뀌는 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번 대회 메인 스폰서인 한인 운동화 업체 블라도는 지난 이천삼 년부터 전 세계의 댄서와 뮤지션들의 스폰서 활동을 지원해 젊은 세대들에게 인지도를 높이면서 중국 시장 진출도 순조롭게 진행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Up and coming 뮤지션들, 아티스트들 그리고 댄서들 그런 분들과 cross promotion을 해왔어요. 그 그분들을 어, 저희 어, 소셜 미디어 네트워크 채널에도 알리고 또 그분들이 저희 신발을 또 홍보를 해주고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그 네트워크를 build up 해와서 worldwide로 지금 어, 지금 네트워크가 번져 있어요.
KOD 스트릿 댄서 월드컵은 내일부터 시작돼 육 일과 칠 일 예선과 준결승에 이어 사월 팔 일 결승 배틀이 이어집니다. 선수들은 대회가 애나하임에서 열리는 만큼 많은 한인들의 응원은 힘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실망스럽지 않은 모습을 조금 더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많이 오셔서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 eighteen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